자, 슬레이트 갈게요. 삼 초 후에 시작하시면 돼요.
목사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목사님 정말 뵙고 싶었고 오랜만에 봐서 너무너무 반갑습니다. 저 목사님하고 비전 트립 다닐 때마다 일본이든 싱가포르든 어디를 가시든지 유창한 영어가 너무너무 부러웠거든요.
네네네. 어, 창피해.
<laughs> 어, 저는 정말 너무너무 부러웠습니다.
예.
아, 그런데 저희 주일 학교 아이들 어, 영어를 조금 더 재밌고 쉽게 익힐 수 있는 방법이 있으면 좀 알려주시고요. 또 어, 지금 시대가 우리가 한국 안에서만 어떻게 경쟁하거나 머무는 시대는 아니니까 전 세계를 무대로 아이들이 활동할 때 또 앞으로 미래를 위해서 영어가 얼마나 중요한지 좀 말씀 좀 해주실 수 있을까? 두 가지.
자기 모국어 말고 또 다른 언어를 하나 갖는다는 거는 정말 큰 유익인 것 같아요. 뭐 저 같은 경우도 제가 열아홉 살 때 미국에 가서 공부를 시작하고 또 거기서 이제 생활을 하면서 이제 영어를 쓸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게 중요해.
네.
영어를 써야만 되는 상황이 매일매일 노출되니까 사실 저는 이제 영어 학습의 단계를 이렇게 생각해요. 귀가 뚫려야 말이 뚫린다.
아,
근데 우리는 보통 영어 학습을 이제 글자로 배우죠.
네.
근데 보세요. 미국에는 거지들도,
네. 거지들도.
음, 거지들도 다 영어합니다.
잘하죠. 너무 잘하죠.
음. 왜냐면 그게 언어는 듣는 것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귀가 뚫릴 수 있도록 할 수 있는 가장 최선의 방법은요, 자꾸 들으면 돼요.
네. 아,
근데 예를 들면 성인들이 영어를 잘 모르는데 단어도 모르고 귀에도 안 들리는 것 같은데 어떻게 듣냐고요?
네.
그냥 반복적으로 들으면 돼요. 그런데 한 가지 좋은 방법은 내가 관심 있는 분야에서 들으면 돼요.
어, 네.
저는 이제 열아홉 살에 미국 왔는데 학교 딱 들어가니까 그냥 다 먹통인 거예요. 말도 못하지, 아무것도 안 들리지.
네.
그렇다고 뭐 중고등학교 때 배운 영어 육 년이라고 하지만 writing이 뭐 이런 게 아니야. 기초적인 단어 정도만 안다는 거지. 대학을 딱 들어갔는데 엄청나게 힘들었어요.
네.
그런데 제가 우연치 않게 귀를 뚫게 된 가장 방법이 뭐였냐면 라디오를 듣게 됐는데 동네 크리스찬 라디오였어요. 근데 똑같은 진행자가 똑같은 톤으로 이야기를 하고 항상 그 시간대에 나오는 목사님의 설교를 듣고 이러면서 단어를 하나 둘 캐치하기 시작했는데 제가 참 감사한 건 제가 열일곱 살부터 열아홉 살까지 딱 이 년 동안 제가 신약만 열 번을 읽었어요.
네.
그러니까 성경의 스토리를 아는 거예요.
네.
또 구약을 한 세 번 읽었어요. 몇몇 단어를 들으면 스토리를 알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것은 성경은 내가 조금 알아 하는 그런 <laughs> 자신감 때문에 연결이 되는 거예요. 그야말로 주워 듣는 거예요. 한 문장이 싹 지나가도 한두 단어를 주워 들어도 예를 들면 바울이 어쩌고, 폴 어쩌고 저쩌고 뭐 피터 어쩌고 저쩌고 하면 그걸 주워 들어도 아 이게 어떤 사건 내용이지 라고 하면서 이 문장이 두리뭉실하게 자꾸 들어오는데 한두 단어씩 들어오는 거예요.
네.
그러면서 귀가 열리니까 그 다음부터 말을 하게 돼요.
아, 네.
때문에 우리 학생들도 마찬가지예요. 아이들이 제일 재밌고 내가 특히 아이들이 내가 재밌어하는 드라마 아니면 어떤 뭐 동화 뭐 이런 거에 반복적으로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네. 어, 드라마. 네네.
똑같은 동화를 열 번 읽어라. 이거는 아무도 그러고 싶어 하지 않아요.
<laughs> 네.
예, 저는 똑같은 영화를 백 번, 백 번 보는 분을 보긴 봤어요.
예.
예, 그래서 참 저 형 미친 사람이다. <laughs> 그랬어요.
아,
사명감을 갖고 하더라고. 영어 귀를 뚫겠다고.
뚫으셨나요?
예, 결국 뚫려요, 뚫리기는. 예.
오.
근데 그건 아무나 할 수 있는 방법은 아니에요.
아,
저는 개인적으로 그러니까 소위 말하는 드라마를 많이 봤어요. 미국 드라마.
아, 네.
그러니까 설교 다음으로 미국 드라마를 많이 보고. 설교가 난 너무 쉬운 거예요, 사실은.
아,
왜냐면 성경을 아니까. 성경을 아니까 설교에서 무슨 얘기를 하든 이제 그런 이야기들의 스토리들은 쉬운 거예요.
네.
그런데 그 다음으로 내가 이제 잡은 거는 드라마였어요. 그럴 수밖에 없었던 게 제가 갔던 엘에이이긴 하지만 그때만 해도 한국 방송이 텔레비에 거의 안 나왔을 때예요.
네. 아,
하루에 뭐 한 시간, 두 시간 나오고 뭐 그것도 채널이 잡히기도 하고 안 잡히기도 하고 제가 좀 조금 시골에 살아가지고 그야말로 엔비씨, 에이비씨 방송을 봐야 되는 거예요.
네. 네, 네.
예, 그런데 거기 이제 드라마가 나오잖아요. 뭐 뉴스는 더 못 알아듣고 어, 드라마 보면 이제 한두 가지 캐치하는 것들이 생기는 거예요. 그리고 똑같은 주인공이 계속 같은 뉘앙스로 얘기하는데 다른 대화를 계속하고 이제 스토리가 흥미진진, 어, 다, 내일은 뭐 할까? 어, 내일은 쟤네들이 서로 만나나? 어, 주인공이 어떻게 되지? 이런 관심이 가다 보니까 계속 보게 되는 거죠.
네.
지금도 저는 가끔씩 미드를 봐요.
어,
저도 이제 귀 튜닝을 해야 돼. 그리고 이제 티비나 이런 데서 영화 채널이 있으면 영화를 볼 때도 이제 가능하면 자막에 눈을 안, 안 두고 이제 소리에 귀를 두고, 예, 하루에 한 번씩은 꼭 씨엔엔 틀어놓고 한 삼십 분씩은 그냥 뭘 딴짓을 하더라도, 어, 자꾸 노출을 시키는 거죠.
네. 네. 네.
근데 아이들한테도 그런 환경을 가질 수 있다면, 그러니까 본인이 재밌어하고 흥미로운 것에 반복적인데 조금씩 달라지는 것, 그리고 연속성에 내가 주-, 이제 소위 말하면 이게 몰입할 수 있는 거, 이제 그게 있다면 아마 영어 학습을 하는데 좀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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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학원 가는 거 이런 거 다 도움이 돼요. 당장 단어를 암기시키고 또 문법을 외우고 이런 것들은 나중에 다 자산이에요.
네, 네.
지금 뭔지 몰라. 그냥 뭐 어떻게 보면 이제 무조건 외워야 된다.
음,
뭐 이것도 사실 틀린 말은 아닌데, 근데 그건 재미가 없단 말이에요.
네.
음, 근데, 근데 재밌는 걸 해요. 재밌는 거. 내가 재밌는 거.
재밌는 거.
예를 들면 뭐 초등학교 한 뭐 삼, 사 학년까지는 뭐 디즈니 채널 같은 데나 있잖아요.
아, 네. 아, 너무 좋죠.
예.
예, 너무 좋습니다.
뭐 이런 데서 영어로 나오는 게 있으면, 예.
아, 많죠. 많습니다.
자막 같이 봐도 상관없거든요. 예.
자막 봐도 좋고.
예, 자막 봤는데 영어로 계속 떠드는 걸 봐요.
어, 그 자막은 영어 자막인가요? 한글 자막인가요?
어, 아마 주로 한글 자막일 거예요.
아, 한글 자막.
상관없다는 거예요. 영어 자막까지 나오면 좋은데 그렇지 않더라도 영어 소리를 듣는 게 중요해요.
상관없고. 네.
소리를. 소리를 계속 들어야 돼요.
아,
그러니까 나는 우리 목사님들 만약 영어를 배우신다고 한다면 일단 다들 성경에 대해서만큼 다 하잖아요.
네. 아,
그러니까 모르, 뭐, 모르시나? 그런 건 아니잖아요.
아, 예.
<laughs> 그러니까 오히려 저 설교를 많이 들으시라는 거예요. 설교도 이런 게 있어요.
아, 네.
쉬운 게, 쉽게 설교하는 분이 있고 좀 어려운 단어로 설교하는 분이 있어요.
아,
또 명확하게 하는 분이 있고 조금 그러니까 막 두리뭉실 막 하는 분들이, 부흥사 스타일의 설교를 좋아하는 분들이 있고 어떤 분들은 이렇게 학자적인 스타일을 좋아하는 분들이 있고.
네. 네, 네.
어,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조엘 오스틴 추천합니다.
어,
설교 내용이나 그 뭐 신학적인 거에 대해서 뭐 question을 많이 갖는 분도 있는데, 예, 저도 참 question이라고 생각이 돼요. 예, 문제가 좀 있어요, 그분. 너무 복만 받으라고 하고 뭐 그러니까. 그렇지만 영어 배우기에는 백 점이에요.
네. 어, 알겠습니다.
이분은 강약 중강약을 하고요.
네.
쉬운 단어만 골라 쓰고요. 그리고 이 조엘 오스틴의 매력이 있어요. 말을 할 때 되게 상냥하게, 친절하게, 그리고 정말 기쁨이 넘쳐서 그런 표정들. 그게 미국 사회에서도 중요해요. 대화를 하는 데 있어서. 우리 영어를 하는 데 있어서, 이거는 이제 뭐 한국 사회에서도 우리가 한국어로 우리가 대화를 할 때도 마찬가지겠지만, 이런 언어의 강약, 중강약을 이렇게 줄 수 있는 그런 어떤 톤을 우리가 배운다는 건 중요하거든요.
네.
그런 의미에서 조엘 오스틴 목사님 설교들 추천하고, 또 한 가지는 앤디 스탠리, 그 노스포인트 교회의 앤디 스탠리라는 목사님이 있어요.
네.
이분 설교는 내용이 너무 좋아.
네.
그런데 상당히 뭐라 그럴까, 업데이트돼 있는, 어, 소위 말하면 이제 최신 버전이에요. 표현들이.
아.
그리고 되게 명확해요. 그 대신 한 가지 단점은 좀 속도가 빨라요.
아, 큰, 큰 단점인데.
요걸 영 점 팔 배, 아, 이걸 한 영 점 팔 배 정도로 슬로우 다운해 들으면 괜찮아요.
아, 네, 그럴 수 있죠.
말이 빨라요.
네.
하지만 아주 좋아요. 또 그 외에도 좋은 목사님들이 많이 있어요. 근데 어쨌든 영어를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딱 한 가지예요. 그냥 노출시키는, 노출시키는 게 제일 좋아요. 내가 영어의 환경에 노출시키는 건데 내가 즐겁고 재밌어야 돼요. 애들, 그러니까 레벨에 맞춰서 하면 돼요. 레벨. 그러니까 중고등학교 정도 되면 이제 프렌즈라는 그 소위 말해 우리가 영어 배울 때 가장 많이 쓰는 미드라고 하잖아요.
예, 예, 예.
그 이유가 있어요. 일단 길어요, 시리즈가. 그러니까 한번 시작하면 길게 봐야 되고 주로 다 말로 해요. 물론 이제 그 뭐 좀 코미디 같이 뭐 몸으로 하는 그런 좀 웃기는 그런 장면들도 있지만 그 나오는 주인공들이 다 이 말로 뭘 하는 사람들이에요. 그 영어의 톤이 그 주인공에 따라 조금 달라요. 배경이 그 사람의 nationality라고 그러죠. 그러니까 히스패닉, 히스패닉, 그러니까 이제 스페인어 가정에 쓰는 그런 뉘앙스로 하는 사람도 있고 언어의 용도가 조금 다르다 보니까 아주 재밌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도 쉽게 누구나 이렇게 접할 수 있고 해서, 근데 중고등학생인데 초등학생이 좀 어려워, 프렌즈가. 왜냐면 거기 비속어도 있으니까 성인 드라마다 보니까 뭐 늘상 있는 건 아니지만 그런 것도 좀 있고 하니까.
아, 맞아요. 맞아요. 네.
그래서 뭐 목사님 이제 저 다녀서 아시겠지만 저도 진짜 뭐 제 나름대로 여러 나라를 다녀봤는데 별로 갈 때 이렇게 어떻게 하지?
네.
이런 게 없어요. 나 영어 하니까.
아, 맞아요.
예, 그, 그거 하나예요. 그냥 내가 영어로 내가 설명을 할 수 있으니까, 예, 뭐 어느 나라를 가든 뭐 그래서 뭐 어쩌겠는데 뭐 이런, 이런 거죠.
진짜 네, 정말. 일본에서 일어 쓰시는 거 못 봤어요. 거의 영어로 쓰셨어요.
일본어 모르기 때문에.
<laughs> 정말 잘하시네요.
<laughs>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이거밖에 몰라요. 예, 이런 것도 있어요. 알아도 안 쓰는 게 또 나을 때도 있고. 일본이라는 나라의 특성 때문에 이 영어로 얘기하는 게 훨씬 더 뭔가 좀 이제 저희 개인적으로 또 유익할 때, 예, 뭐 싱가포르야. 근데 이런 게 있어요. 재미난 건 동남아 사람들, 그러니까 처음에 아시아 사람들끼리 영어를 하면요, 다 통해.
<laughs>
발음이 틀려도 다 통해. 우리는 억양 신경 안 쓰고 발음 신경 안 쓰고 무조건 단어로 떠들면 알아서 다 이해하고 알아서 다 말해요.
아, 그렇죠. 네, 네.
그런데 제일 문제가 미국 사람들이에요. 미국 사람들은 그 고유의 액센트가 있으니까 영어라는 language 입장에서는 미국 영어는 사실은 고급 영어가 아니에요. 너무 스트리트 영어라고 할 수 있는 거예요. 예. 그렇기 때문에 서로 못 알아들어. 발음이 정, 특히 인, intonation, 억양이 안 맞으면 못 알아들어요. 예전에 뭐 우리 이런 거 있었잖아요. 뭐 필리핀 가서 영어 배운다 뭐 이런 것들 할 때 저는 좀 사실 약간 이렇게 제가 룩 다운 하는 게 있었어요.
네.
조금 무시하는 게 있었어요. 저, 저도 이제 잘, 잘못된 저의 그 이제 관점이었는데, 근데 지나고 보니까 이것도 괜찮은 거예요. 일단 비기너들한테는. 그러니까 뭐 화상통화에서 이렇게 요즘 하는 거 있잖아요. 교육 시스템 좀 돈이 들긴 하지만 아이들에게 그런 기회를 주는 것도 괜찮고, 그러니까 원어민하고 대화하는 거.
아,
그러니까 일단 애들이 자신감을 가지. 내가 틀리게 말하면 어때? 어, 일단 내가 아는 단어 그냥 던져놓는 거지 뭐. 어. 아니, 근데 이런 사람들이 훨씬 더 언어를 잘 배우거든요.
네.
하다 보면 늘어요. 그리고 내가 뭘 틀렸는지 내가 알아. 예. 이제 그런데 이, 이, 이거, 이거 자체도 안 하면 이제 뭘 틀렸는지 전혀 모르는 거죠. 그리고 이게 뭔지를 자꾸 품사를 따지다 보면 한마디도 못하게 되는 경우가 생기니까. 뭐 미국 사람들이 뭐 품사 알아서 얘기해요. 문법 모르지. 그러니까 자기 말이니까, 말이니까 하는 거죠. 말. 생각나는 대로, 뜻하는 대로 얘기하는데 일정한 법칙이 있다고 하지만 법칙이 없는 게 또 영어일 수도 있고, 학생들에게 뭔가 자꾸 자기가 기회를 줘야죠. 그렇다고 해서 저는 사실 조기 유학은 반대예요. 특히 청소년 때까지는. 왜냐, 왜냐, 이유는 딱 하나예요. 조기 유학을 반대하는 이유는 엄마 아빠가 필요한 때 엄마 아빠가 없는 그 공백을요, 채우기가 너무 어려워요. 그래서 만약 유학을 간다 할 때도 최소한 고등학교 졸업하고 가라.
네.
뭐 온 가족이 이민을 가는 거에 어쩔 수 없는 거지만 그렇지 않고 차라리 여기서 학원비 드리고 아니면 우리 같이 비전 트립 같이 그냥 가서 직접 가서 자기가 보고 느끼고 그냥 그렇게 하는 거가 훨씬 낫지, 조기 유학 돈도 만만치 않게 많이 들어요.
네. 네, 네, 네.
그런 재정적인 투자를 할 바엔 차라리 여행을 많이 보내시고 여러 가지 다양한 경험을 갖게 하는 게 중요하지. 하지만 유학을 간다는 거는 이제 그 공부를 목적으로 일단 먼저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그러, 그러려면 최소한 고등학교 졸업, 전 대학 졸업한 친구들도 유학 가는 것도 참 상당히 고무적이라고 생각이 되고, 여행을 많이 하는 거.
네.
요즘도 이제 청년들 많이 했는데 이제 그 코로나 때문에 좀 어렵긴 하지만 이제 또 기회가 되면 또 하고, 어, 사실 영어를 국내에서 배운 사람들 중에서 꽤 괜찮은 사람들이 많아요.
네.
왜냐면 이미 국내 외국인이 너무 많아.
아, 맞아요.
예, 외국인이 많기. 그러니까 저는 이제 가끔 어쩌다 이제 뭐 베트남 사람들을 만나든지 뭐 이러면 일부러 제가 영어로 얘기를 해요. 예. 못 알아도 아, 얘 영어가 안 되는구나. <laughs> 근데 오히려 영어를 하는 사람도 있어요. 한국말을 못하는데 영어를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예, 그러면서 서로 영어로 대화를 하는 거죠. 예, 이제 그런 것들도 도움이 될 수도 있고.
아, 귀한 말씀 너무 감사합니다. 정말 쉽지 않은 주제의 질문이었는데 너무 명쾌하고 또 잘 이해할 수 있게 말씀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항상 만날 때마다 너무너무 행복하고 <laughs> 너무너무 좋아요. 목사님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